가성비 최고의 독서등을 소개합니다. 투헤드, LED, 샤오미 제품을 만나보세요. 독서 환경을 더욱 밝게 만들어줄 거예요. 5위입니다. 5,000원의 행복, 투헤드 4LED 독서등으로 더욱 밝고 집중력 있게 학습하세요. 악보나 책을 볼 때 편리하며 콤팩트한 디자인으로 어디든 휴대하기 좋습니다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4위입니다. 어둠 속에서도 빛나는 학습의 즐거움. 휴대용 LED 독서 취침등으로 언제 어디서든 집중력을 높여보세요. USB 충전으로 편리하고 8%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3위입니다. 눈 건강을 지켜주는 학습용 스탠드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블루라이트 차단 기능과 넓은 조명으로 집중력을 높여줍니다. USB 충전과 듀얼 LED로 편리함까지 지금 바로 15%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. 2위입니다. 공부의 즐거움을 더해줄 샤오미 미지아 마그네틱 독서등, 학습 능률을 높이는 화이트 색상의 9% 할인까지 11,900원에 만나보세요. 자석 부착으로 편리함은 덤. 1위입니다. 공부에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샤오미 홈 다기능 충전식 데스크램프 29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밝고 편안한 빛으로 학습 능률을 높여주는 이 램프.